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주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듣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결정체가 무엇인지 이렇게 묻는다면 아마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권세와 영광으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이 성경의 가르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디도서 2장에 보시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복된 소망 되시는 우리 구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며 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디도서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신약 성경에서 이 소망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거의 모든 구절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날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그날을 사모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사는 이것이 우리 신앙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0장 25절의 말씀도 여러분과 저에게 그 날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께서 정확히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그 마음속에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오늘이 어제보다 그날에 더욱 가까워졌고 또 오늘보다는 내일이, 물론 내일이 있을 것이라는 이런 가정하에 그렇게 이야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만, 내일은 오늘보다 그날에 더 가까울 것입니다. 그러나 기다림에 지쳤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기기 때문일까요? 인자께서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으나 그 약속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점점 희미해져 가고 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적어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이 근거 없는 확신 속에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누가복음에서 하신 이 경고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를 들고 시집을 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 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도 이러하리라. 좀 더 내려가서 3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자, 이런 그 말씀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그분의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영광으로 오실 그 날에 대하여 이 성경은 두 갈래 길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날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인가, 이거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날을 열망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것을 격려하는 그런 말씀이고요. 또 다른 한 방향은 그 날을 잘 준비하여 살지 않고 있을 때, 그날이 정말 무방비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집에 도둑이 들듯이 들이닥쳤을 때, 그때 우리가 겪게 될 이 참사에 대하여 아주 강력한 어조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마가복음 25장에서 말씀하셨던 그 열 처녀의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했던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하는 이 13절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10장 25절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이라는 이 말씀을 다시 접했을 때 우리가 이 결혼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신부처럼 우리가 이 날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함은 물론이요, 그 날을 기다리면서 깨어 차근차근 근신하면서 하루를 살고 있는지를 스스로 돌아보아야 하는 그런 시간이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다음 부분으로 조금 넘어가 봅시다. 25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도대체 더욱 어떻게 하자는 말씀입니까? 제가 그 여러 교우분들과 대화를 나누어 보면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열심히 모이자 하는 의미로 이해하고 계신 것을 제가 확인해 보게 됩니다.
이 문장 구조가 이제 이렇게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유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어서 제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 우리가 평소에 성경을 읽을 때 읽고 있는 본문을 주의 깊고 참을성 있게 읽지 못하고 이걸 너무 빨리 이렇게 읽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벌어지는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아예 이 부분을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우리는 모이기를 그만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여 그날이 가까우는 것을 볼수록 더욱 힘써 모입시다, 이렇게 아주, 아주 완전히 의역을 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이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그리하자 하는 이 격려의 문구는 제가 이 주보에 있는 요약지 2번에 적어드렸듯이 더욱 열심히 모이자는 말이 아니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되 더욱 그리하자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께서 재림하실 날이 점점 더 가까워 오고 있기 때문에 그 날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들로서 열심을 내어 서로서로 사랑과 선행을 더욱더 격려하자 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 하는 그 표현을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처음 이야기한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인간의 성향을 관찰해보고 다른 생명체들과 비교해보니까 인간이 실제로 이 공동체를 이루고 그 안에서 서로 소통하면서 상부상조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단체를 이루고 모이는 일을 아주 잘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이루고 좀 더 광범위하게는 이 친지, 일가, 친척 이 한 묶음이 되는 것입니다. 또 친목을 다지기 위해서 동창회를 만들고 같은 고향 사람들이 모이는 도민회를 구성합니다. 또 같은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끼리 정당을 구성하는가 하면 노동자들의 권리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동조합을 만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모이는 모임마다 나름대로의 목적과 그 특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모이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이는 자체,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왜 모이는가, 그 모임의 중요성이 무엇인가, 모여서 뭘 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거를 돌아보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희10 25 주일이란 제목을 붙이고 다른 날보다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가진 날로 정해 보았는데요. 이날만큼은 한 사람도 교회를 결성하지 말고 모두 함께 모이자는 목적을 가지고 보통 이 총동원 주일이라는 이런 그 표현들을 교회가 이제 자주 사용합니다. 이런 면에서는 이 희10 25 주일이 총동원 주일이라는 것과 매우 비슷한 성격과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굳이 희10 25 주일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는 오늘의 목적이 교우분들을 총동원하는 그것 자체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이는 일이 중요하겠지요. 이 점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모임을 중요하게 만드는 것은 그 모임의 목적인 것입니다. 모든 교우들이 다 함께 한자리에 모임으로써 아, 우리 교회 교인수가 이렇게 많구나 생각하면서 가슴 뿌듯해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차라리 이런 날은 갖지 않는 것이 아마 바람직할 것입니다. 200명이 채 되지 않는 숫자가 사실 그렇게 많은 숫자도 아닌데 그것에 대해서 가슴 뿌듯해하는 것은 경우에 맞지도 않겠습니다만, 이 숫자의 많은 것에 대해서 숫자가 많은 것에 대해서 뿌듯함을 갖는 것은 결국 근거 없는 자만심을 불러일으킬 뿐 우리에게 아무런 이익도 되지 않는 그런 일에 불과할 것입니다. 모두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모이고 있는가를 깊이 따져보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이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 교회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모이는 데 집중해야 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 오기 때문에 그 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이 사랑과 선행의 삶을 서로서로 격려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 사랑과 선행은 꼭 서로 모여야만 권장할 수 있는 일인가? 내가 꼭 누구의 권유를 받아야만 사랑과 선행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의아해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나 혼자 얼마든지 혼자 이걸 잘 감당할 수 있는데 내가 구태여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그들의 짐을 나누어지면서 내 스스로를 희생하면서까지 구태여 교회라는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어야만 하는가, 그 모임에 정기적으로 참석해야만 하는가 하는 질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을 내가 형제 자매로 용납하고 나도 그런 사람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용납을 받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서로 용서하고 이 화평의 복음이 가져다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됨을 실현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여러 가지 바쁘고 중요하고 복잡한 일이 있지만 그 모든 일들은 내 형제와 자매를 만나는 일보다 중요하지 않으며 그들을 만나서 복음이 내게 가르쳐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돌보는 그 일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바로 이것이 이 사랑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물론 가난하고 억압받는 불우한 이웃을 보살피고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 히브리서 저자가 여기서 사랑에 대하여 말씀할 때는 우선적으로 복음 안에서 한 가족된 형제 자매들을 향한 사랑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이제 몇 절 더 내려가셔서 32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즉 이 복음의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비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도 받는 그 핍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게 되는 그 사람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복음 때문에 지금 감옥에서 자유를 상실한 채 죄수로 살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으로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사랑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 고난받는 이 형제 자매들의 그 형편을 돌아보고 그들과 이 동질화되는 이 과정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그 히브리서를 이제 쭉 계속 읽어 나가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10장을 지나서 12장, 13장에 와 보시면 아주 구체적으로 이 사랑에 대하여 말씀하기 위해서 지금 이 10장에서 이 기초 작업을 좀 해놓은 것입니다. 이 13장의 말씀을 잠시 읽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도 있었느니라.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 지금 새로운 교우가 왔는데 그 교우를 잘 환영하고 돌보고 집으로 초대하고 하는 이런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들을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즉 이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성도들 간의 이 귀한 사랑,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신약의 모든 말씀들을 종합해 보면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지 않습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두 서로를 복음 안에서 사랑하고 기쁜 마음으로 서로 섬기며 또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합당한 모습으로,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밝히 드러내는 이 사랑과 섬김의 삶 속에서 자라가고 성숙해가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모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매주 모이는 일이 가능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그 맡은 역할을 사랑과 헌신으로 겸손과 기쁨으로 감당하고 계신지 제가 돌아보면 마음이 숙연해지고 마음속에 벅찬 감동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바쁘지 않은 분이 없고 때로 지치거나 피곤을 느끼지 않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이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에 감으로 인해서 형제 자매를 향한 나의 사랑을 표현하고 또 나를 향한 형제 자매의 사랑을 내가 먹으면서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돌아보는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인 24절을 보시면 돌아보라 하는 이런 말씀으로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이 돌아보라 하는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편을 살핀다 또는 상황 판단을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죠? 영어 성경의 대부분이 이 부분을 이 consider라는 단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놓고 있는데요. 주의 깊고 신중하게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할 필요를 이해하고 이것을 인지하고, 근데 이거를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서로 돌아보라, 같이 한다는 말입니다. 근데 본문이 좀 길기는 했습니다만 이 10장 전체를 잘 읽어보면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죄라는 문제의 그 심각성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의 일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이 명시하고 있는 이 제사 제도가 인간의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제사장이 매년 같은 제사를 반복 드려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단번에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문제를 영원히 정리하셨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외에 다시 죄를 위해서 제사 드릴 것이 없다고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26절과 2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겠느냐. 주께서 오실 그 날이 멀지 않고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계속 죄의 문제의 그 심각성을 간과한 채 마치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여기는 그 삶을 살아갈 때 그 결과가 어떻겠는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삶 속에서 나의 우선순위를 잘 돌아보았을 때 혹시 내가 나를 위해서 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내가 지금 짓밟고 이것이 대수롭지 않은 문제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거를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그 심각성을 깨닫지 않은 채 계속해서 그 달콤한 유혹에 귀를 기울이는 삶 속으로 빠져들어갈 때 어느 시점에선가는 헤어나지 못하는 멸망의 자리로 이를 수 있다고 이 본문 말씀이 분명히 여러분과 저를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깨닫고 우리가 자칫 방심하면 이 지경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겸손히 시인하면서 서로서로 넘어지지 않도록 돌아보고 격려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습니다. 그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교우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나가되지 않고 모든 분들이 함께 그 영광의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모이기를 힘쓰고 모였을 때 서로 격려하며 소망과 인내로 순종과 믿음 속에 살아가도록 서로 격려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번으로 20, 25 주일을 지나갑니다만 이 히브리서 10장 25절의 이 말씀은 우리가 매주 모이는 것의 그 영구적인 중요성, 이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서로 공동체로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 것인가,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죄와의 싸움은 우리가 서로 격려하는 그 일을 정말 필요로 하는 이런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교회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교회로 모이는 일을 우리가 가볍게 여기지 말고, 모였을 때 정말 교회로서 해야 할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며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섬기는 이 일에 우리가 헌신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는 속하지 않은 사람들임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소수이지만 우리가 서로 의지할 수 있고 서로 기댈 수 있으며 서로에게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이 귀한 공동체가 우리에게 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불완전하고 아직도 죄의 문제와 싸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 서로를 실망시키고 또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며 이 교제의 이 시간들이 기쁨과 동시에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이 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도 우리를 연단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도록 준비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저희가 서로를 사랑하는 일에서부터 돌아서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서로를 사랑으로 격려하는 일에서 물러나지 않도록 저희를 도와주시며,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온전히 드러내도록 서로를 사랑으로, 겸손으로, 기쁨으로, 인내로 섬길 줄 알도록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